안녕하세요, 사이클티비 이석주입니다. 저는 사 년 만에 부활된 오디랠리가 열리고 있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율동공원 앞에 나왔습니다.
어, 레이싱이 아니고 페스티벌에 대한 그 성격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즐길, 즐길 수 있는 이런 어, 마당이 됐으면 좋겠고요.
네, 안녕하세요 대표님. 예. 오디랠리가 사 년 만에 부활했는데요.
예.
오디랠리는 어떤 대회인가요?
예, 오디랠리는 그동안 국내 아, 산악 레이싱이라든지 페스티벌이 많이 있지만 아, 본격적인 그 싱글 트랙을 라이딩할 수 있는 그런 아, 페스티벌입니다.
네, 비경쟁 오디랠리지만 아, 제일 먼저 들어오셨는데요. 아, 예. 소감이 어떻습니까?
아, 예, 매우 기쁘고요. 아, 굉장히 힘든 만큼 더 값진 그 랠리였던 것 같습니다.
네, 더바이크의 백영진 기자님이십니다. 네, 어, 저 전기 자전거를 타고 어, 세 번째로 들어오셨는데 대회 참가하신 건 아니죠?
아, 참가는 아니고요. 예, 그 전기자전거 타고 취재차 제가 다녀왔습니다.
아, 전기 자전거로 이게 전기 산악 자전거를 이렇게 타보시니까 어떤가요?
아, 저도 이렇게 장거리를 많이 타보진 않았는데 이번에 타보니까 어, uphill 때 정말 편하고 체력 저하가 왔을 때도 크게 부담이 없더라고요.
네. 네. 아, 전 코스 다 도신 거예요?
예. 아, 전 코스는 못 돌고요.
아, 네.
<laughs> 마지막 코스는 배터리가 조금 모자라서 예, 건너서 왔습니다.
아, 아, 알겠습니다.
예, 예.
네. 아, 코스를 잘못 들어서 좀 늦게 들어오셨다 그러는데 오늘 타보니까 어떻습니까?
아, 좋았어요. 제가 그 옛날에 용인 살았는데 용인에 싱글 많은데 근데 분당에도 이렇게 싱글 많은지 몰랐어요.
아,
나중에 분당도 그냥 타러 와야겠다 많이.
아, 사이클, 네, 사이클도 잘 타시는데 엠티비도 즐겨 타시나요?
진짜 좋은 싱글 많아요. 아, 네, 그 둘 다 중학교 때부터 선수로 나갔어서 네, 근데 그 한국 뭐식 엠티비 시합 인도만 있는 거 제가 잘 못 타요.
네. 아, 그렇군요.
예, 제가 원래 뭐 싱글 있는 거 잘 타요. 근데 그래서 이 뭐 대회도 아니고 그냥 타고 싶었어요.
네. 아.